전승 하사신 스킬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전승 하사신. 이거 오늘 하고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아, 이거 preset 저장 안 한 것 같은데. 아, 나. 자, 저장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자, 전승 preset입니다, 이게. 자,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전승이고, 자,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일단 뭐 사국도 수련하는 거 뭐 당연한 거죠. 할단, 예, 당연하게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그림자, 그림자 절단은 이 그림자 절단에 모든 방어력 감소가 붙어 있기 때문에, 예, 모든 방어력 감소 이십 때문에 붙여주는 게 좋아요. 일단 찍어줍니다. 모래긋기, 모래긋기는 이제 강 전승으로 들어오면서 재사용 대기 시간 중에 사용 가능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반드시 찍어주셔야 되는 스킬이고, 이걸 통해서 이제 다운 스매시도 띄우고 뭐 경직도 걸고 기절도 걸고 뭐 다양하게 쓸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사냥할 때도 모래긋기를 계속 쓰면서 예, 공속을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꼬리부기는 슈퍼아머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찍어주셔야 되는 스킬이고요. 참살은 저는 버렸어요. 그냥 과감하게 참살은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참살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뭐, 뭐 사보 참살, 뭐 참살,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어, 스킬 포인트가 가뜩이나 부족한 상황에서, 예, 있, 여유되면 어차피 찍을 스킬이긴 해. 예, 찍을 스킬이긴 한데 지금은 굳이 딱히 사냥에서도 쓸 데가 없고 피브이에서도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예. 능선, 이거 아니라도 띄우기 스킬 많거든요. 예, 능선배기. 능선배기는 사-, 어, 슈아 스킬이기도 하고 슈아 유지할 때도 좋고 데미지도 상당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모래 긋기, 뭐 능선배기라던가 뭐 다른 캔슬로도 능선배기 이 선딜 다 없앨 수 있어가지고 그런 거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하사신 스포 이천 넘어야 돼요, 무조건. 양쪽 다 제대로 하려면. 꿰뚫는 칼날돌기는 맨, 맨몸인데 어, 이동기 겸 씨씨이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아요. 거-, 음, 그냥 비슷한 스킬로는 미스틱의 청파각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진 꿰뚫는 칼날돌기 요거는 찍어주셔야 됩니다. 일단 사냥으로도 저는 사용하고 있어요. 진 스킬인데 사냥으로도 괜찮습니다. 딜도, 어, 무난하게 개수 나와가지고, 네, 그리고 정신력 회복도 붙어있어요. 자, 금계습격. 금계습격 같은 경우는 일단 슈아 이동기이기 때문에 이동거리는 그렇게 길지 않은데 이 금계 습격 플러스 사보를 쓰면은 좀 더 장거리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찍어주시면은 당-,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사금 가르기. 사금 가르기는 여기에 적중이 붙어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적중력 추가시켜서 쓸 때도 있어요. 그래서 찍어는 주세요, 일단은. 자, 낭명의 모래시계 같은 경우는 이게 스킬 막 설명은 엄청 좋아. 기술 사용 중 전방가드, 공중 동작식 바운드 무적인데 막상 때릴 때는 바운드의 맨몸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어, 전방가드, 기술 사용 중 전방가드만 하고 사보로 캔슬하셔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모든 공격력 증가 이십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시면서 이 어딨어? 메마른 습격이랑 같이 연계해서 사용 가능하세요. 예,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자, 부름받은 칼날. 부름받은 칼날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부름받은 칼날에다가 뭐 공속 칠 퍼센트, 뭐 치명타율 이십 퍼센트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부름받은 칼날은 피브이로도 괜찮고 피브이피로도 이제 끝내기 콤보로 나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름받은 칼날을 쓰냐 아니면 사-, 강사도강림을 쓰냐 이 차이로 이제 마지막 콤보가 갈리거든요. 예, 아얄의 숨결 같은 경우는 사냥 필수 스킬이고, 어, PVP 할 때도 전승 스킬로 바뀌면서 이게 승, 딱 사용을 하면 같이 의-, 모래바람으로 변해서 적을 쫓아갑니다. 그러고 모래바람 컨트롤 가능해요. 키로. 예. 되게 귀여운 스킬이에요. 괜찮습니다. 자, 유사 같은 경우는 음, 되게 할 말이 많은데 짧게 말해서 저는 유사 스킬을 딜용으로 사용하지 않고 그냥 디버프, 이 흐름 모래감호 디버프에 타격 성공 시 십 초간 공속 감소, 시전 속도 감소, 이동 속도 감소까지 있어요. 이런 스킬이기 때문에, 어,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아직 저도 이게 습관이 안 들었거든요. 이걸 계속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쿨 타임이 뭐 강으로 가면은 이게 풀로 다 찍으면은, 아, 그래도 재사용 시간이 십사 초구나. 예, 굳이 찍어주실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스킬 포인트 없으면은 그냥 보통 유사만 쓰고 이거 흐름 정도만 유지시켜 주시는 정도, 이거 유지시켜 주시면 딱 될 것 같고, 사도강림 같은 경우는 어우, 기존 진 사도강림 비각성에서 진 사도강림도 상당히 셌는데 여기서 개수가 더 올라가서 더 강력한 스킬로 바뀌었고, 흑정령은 아직 이백 퍼센트를 써본 적은 없는데 이게 어, 디버프가 상당하네요. 타격 성시 뭐 회피율 감소 십오 퍼센트, 여기에 넉다운도 붙고 방어력 감소 이십에 뭐, 뭐 낙마 뭐 다 붙어있는 좋은 스킬인데 일단 써본 적은 없어요. 범위는 되게 클 거라, 되게 넓을 거라 좋을 것 같긴 한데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게 개수가 아니라 타격수가 올라가는 거라.
자, 다음 사도계약인데 요거는 이제 버프 스킬, 적중력 증가 십오 퍼센트에 저항 증가 삼십, 모든 저항 무시 삼십 퍼센트까지. 야, 이거는 각성한테 필요한 건데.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사구배기. 이 사구배기 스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사구배기 스킬이 옮겨온 스킬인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좋은 스킬이긴 해요. 공속, 이게 딱 대기 선딜이 엄청 긴데 이것도 캔슬 가능하고요. 선딜 때만 정가가 있어요. 선딜 때만 정가가 있고 되게 발동 속도가 빠른 편이라서 어, 좋은 스킬이긴 해. 방어력 감소도 이십이 붙어 있어요. 되게 좋은 스킬인데 어, 음, 예, 저는 어, 굳이 이거 써야 되나 싶긴 해요. 예. 자, 나선 포박 스킬인데 요거는 어, 이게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에임이 필요 없고 상당히 먼 거리거든요. 그냥 고정 먼 거리 스킬이라서 떼쟁에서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떼쟁에서 그냥 요거 그냥 던지는 거고 이거 그렇게 막 delay가 길지도 않아요. delay 길지도 않은데 던지는 스킬이거든요. 아, 되게 좋은 스킬이라 씨씨기를 한 최대 십 개체까지 딱 타격이잖아요. 그냥 열 명을 경직을 먹일 수 있는 거예요. 일 타격, 이 타격 성공시 경직이잖아. 일 타격에도 경직, 이 타격에도 성, 경직이라는 소리라 되게 경직도 쉽게 먹일 수 있는 스킬이라서 좋은 스킬일 것 같긴 합니다. 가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타격 성공시키면은 모든 방어력 감소 이십 도 붙어 있어가지고 좋은 스킬이죠. 저는 여기에 기술 특화 붙여놨어요. 상대 칠 초간 이동속도 감소 칠 퍼센트 붙여놨습니다. 예, 좋은 스킬이에요. 자, 금계투척은 뭐 그대로 진 금계투척 원거리 스킬이죠. 메마른 습격이, 메마른 습격이 강으로 오면서 이게 바뀌거든요. 여기 보면 설명을 보시면은 전승 메마른 습격이 이게 재사용 대기 시간 중에도 사용할 수 있게끔 바뀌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공격력 버프만 있으면 이걸 연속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그거는 금계투척, 금계투척 사용하고 공버프 받고 쓰고, 그리고 아, 낙명의 모래시계 공버프 받고 쓰고 그냥 쓰고 총 세 번을 쓰는 게 가능한데, 물론 씨씨기는 한 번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찍어주시는 게 당연한 거고요. 아에르형이 원래도 강했는데 이게 지, 강으로 넘어오면서 상당히 강해졌고, 상당히 강해졌고, 거기에 이제 이 연계 스킬이 원래는 연계가 모래덧, 아야레 방어, 그림자 절단, 금계 투척인데 이제 강으로 넘어오면서 여기에 뭐 강모래 긋기, 강사구배기까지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 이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어, 그래. 낙원의 두드림. 낙원의 두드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찍어주시는 게 좋죠. 그대로예요. 뭐 바뀐 거 없어요. 여기에 특이점은 몬스터 공격력 증가 삼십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거를 감안을 해서 콤보에 넣어주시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레, 모래더 스킬. 이거 모래더 스킬이 뭐 당연히 찍어주셔야 되는 거고 딱히 변동된 건 없어요. 그대로.
카운터 스킬이죠. 강사보. 이 강사보가 되게 어, 빠릿빠릿하게 전승을 도와주는 스킬이죠. 어, 되게 몸, 몸놀림이 강사보 하나로 엄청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져요. 예. 뭐 스킬 쓰다가도 강사보 쓸 수 있고 캔슬하다가도 강사보 쓸 수 있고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습니다. 어, 전승의 아이덴티티죠. 나머지 패시브 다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나 방금 전에 뭐 스킬 뺐니? 이걸 뺐네요, 제가. 스킬은 요 정도고, 그러면은 간단하게 이제 제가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게 나선 포박 요 정도 거리거든요. 나선 포박이 에임 잡히지도 않아요. 나선 포박 보세요. <laughs> 에임 잡히지도 않는데 딜이 상당합니다. 이게 <laughs> 저분도 맞았는데 어디서 맞았는지 몰라. 어디서 날라왔는지 몰라요. 캔슬도 돼. 캔슬도 돼요. 쓰다가도 도망갈 수 있다는 뜻이죠. 자, 볼게요. 몇 개까지 타격이 되는지. 타격 다 되죠. 여기가 다 타격이 되는 거예요. 나선 포박 스킬이 어, 떼쟁용으로도 상당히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원거리 최상위급 원거리 스킬 아닌가. 이 정도. 쓰다가 그러니까 선후딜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이 정도로 이탈하면 되는 거죠.